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TV 대표 안병직입니다. 어제는 8.15 광복절, 우리 교회는 15년째 8.15에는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를 드리고 12시간 경배와 찬양의 시간을 올려드립니다. 어제 새벽 6시에 특별 새벽기도를 드리고 2시간 동안 성령 충만한 축제가 있었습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어제 특별 새벽기도의 김희성 담임 목사님께서는 로마서 1장 10에서 12절까지 말씀으로 임파테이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이게 조금 비트네요. 자, 성령이 임하면 각종 은사들을 받게 되는데 그 중에서 사랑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더욱 간절히 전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고 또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드릴 때 그 능력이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것이 바로 임파테이션입니다. 이것은 안수할 때, 말씀을 전할 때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타나는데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이 안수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약 5번 정도의 성령 강림이 일어나는 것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하늘로부터 직접 내려왔습니다. 두 번째는 빌립이 말씀을 전할 때 고넬료의 집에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서 말씀을 전할 때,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주로 안수할 때 일어났습니다. 본문 11절을 보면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임파테이션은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병자를 낫게 하거나 갖가지 가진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누어 주는 것이죠. 이것이 임파테이션이라는 것이죠. 자, 이것은 나누어 주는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는 것입니다. 전달되는 것입니다. 지금 영안이 열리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할 시대입니다. 어제 새벽 예배를 마치고 나서 담임 목사님께서 성도 영안이 열리기를 원하시는 한 명 한 명에게 임파테이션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전에 방언을 하지 못하는 성도들에게 방언을 할 수 있는 그 성도들 옆에서 붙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방언이 그대로 터지는 그런 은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5명이 남았는데 남자들이 남았습니다. 남자들이 이성적으로 하는 부분이 있었죠. 그러나 마지막에는 결국은 다 모든 사람들이 방언을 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죠. 저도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또 투띠동갑 돼지띠 그 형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결국은 나중에 방언이 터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전교인 성도들에게 영안이 열리는 그 담임 목사님의 축도 안수가 있었습니다. 영안이 열리는 그 축도를 할 때에 방언이 터지고 담임 목사님께서 성령의 불을 그 성도들에게 전하고 부목사님들께서 옆에 주위에서 또 축도를 맞이하시고 하면서 좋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성령을 받은 자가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성령으로 온 성도가 하나 되어 있어야 됩니다. 간절히 사모함으로 성령의 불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말이 막 섞이는데 어제 그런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임파테이션, 그 성령을 전하는 그런 일들은 특히 담임 목사님께서 영안이 열리기 위해서 어제 축도를 해주실 때, 안수를 해주실 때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사실은 어제 새벽에 저는 그제 저녁에 우리 집사람도 학교 선생님 출신이라 좀 이성적이지 않습니까? 사실 방언도 아직 못하고 있었고, 근데 제가 그제 저녁에 산이의 손을 잡고 수요 성령 집회를 들고 나서 같이 걸으면서 속으로 기도를 했어요. 주님, 산이에게도 성령의 은사를 주십시오. 방언의 은사를 주십시오. 그 성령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것을 간절히 사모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를 드리고 어제는 새벽에 제가 한 4시쯤 돼서 일어나가지고 3층에서 두 여자가 씻는 소리가 들릴 때 제가 거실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귀신을 봤다는 애도 있고 <laughs> 하기 때문에 우리 집을 예수 보혈의 피를 바르면서 저 옥상부터 1층까지 싹 구석구석 방마다 바르면서 방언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제 기도드린 것이 오늘 특별 새벽 기도에 참여하는 또 산이와 혜진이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성령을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어제 그런 축복을 주셨습니다. 어제 산이가 많이 울었습니다. 많이 울었습니다. 그 성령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딸아, 나는 항상 너 옆에 있었는데 네가 왜 나를 거부했니? 너는 왜 알지 못했니? 라고 하시는 음성을 똑똑히 듣고 또 성령의 바람이 그 불어오는 슉 머리에 날릴 정도 불어오는 것을 세 번을 경험하고 눈을 뜨는 아무도 없더라는 거죠. 그 성령의 바람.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어제 저녁에 자는데 늦게 올라오면서 혼자서 2층 거실에서 또 방언으로 기도를 하다 올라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성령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하고 사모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엄청난 불교 신자 어떤 형님을 만나고 왔습니다. 그 형님께 내가 기도를 드리고 왔습니다. 그것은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포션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뉴시즌입니다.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갚아집니다. 어떤 사람을 찾고 있냐? 하나님 아버지 주님 재림을 위해서 쓰실 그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다윗을 찾아가셨듯이 지금 우리 연제로 교회를 찾으시고 우리 성도들을 부르셨고 부름받은 성도답게 담임 목사님의 인도하심 따라 저희들은 주님 재림을 위해서 준비하러 갈 겁니다. 저는 좀 이따 다시 제자 훈련 받으러 갑니다. 더욱더 성령 충만함으로 오직 말씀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자, 우리 모두 그런 시대, new season에 맞게 오직 말씀과 성령 충만함으로 걸어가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이 지금 6분이 지나면서 뒤죽박죽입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은데 제대로 안 됐습니다. 그러나 잘 다시 들어보십시오. 이 안병직이 SD 안요셉이가 전하고 싶은 마음이 뭔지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